있어야 돼.
어, 원래보단 나은데 이게 앞머리가 너무 짧아져서 이상해.
맞아. 더 그런 거야?
연주야. 연준이 오늘 저, 저, 전화 한 번만 까였대.
아, 참.
여자한테.
그거 말해.
누구한테?
몰라, 모르는 애인데.
야, 난 일상이거든?
아니, 근데 아니.
너 일상이야?
어, 나 일상이야.
아. 우리가 가는 데는 코엑스점이야.
얼마야?
인당 백 불.
백 불이야, 백 불.
한 시간 오십 분 동안 먹어야 되니까
그래도 한 시간 먹으면 배불러.
딴 생각하지 말고 먹는 데만 집중해, 가서.
아, 어, 번호 달라고 해서 너가 줬어?
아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로 하려 했다가 그러면 좀 그래서.
안 줬다고? 줬다고? 근데 연락 왔겠네?
아니, 안 하는데?
연주야, 너한텐 작업 가는 거는 애들이 고등학생이야?
아, 성인도 있었어.
아, 누가 언제 어디서?
성인이 너한테 작업을 거.
요새는 없잖아.
아, 여러 번 나는 캐, 캐스팅도 당해봤다고.
아, 그건 옛날 너 중학생 때잖아. 너 고등학교 돼서는 없었잖아.
중학교에서 있었어.
아유, 다들 아빠 닮아서 어디 가도 인기가 끊이질 않네.
학교는 왜 부르는 거지?
Feeling like you're pretty easy to like when your body is closer to mine. You got me feeling like there's no one other than you who can make me lose my mind. You start me up like no one has ever could. You fuel my fire. What are the odds we end up loving it? Spending every minute together. I found it quite odd, quite lovely. You start me up like no one has ever could. You fuel my fire, fire, fire. You fuel my fire, fire.
네.
저희가 음식 배달해드리고 있고요. 이동하실 때 마스크 꼭 착용해주세요.
저, 야, 정, 정신 바짝 차리고 먹어. <laughs>
아, 웃겨.
아니, 나도 사, 나도 사진 다 시키려고.
연준아, 이런 데 와서는 면 먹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알.
우와.
응. 좀 뚫려. 이게 칠리 소스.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그냥 이거 뜯어. 뜯어서 이거 찍어 먹는 거야. 그래서 빨리 먹지. <laughs> 어때?
맛있어.
맛있어? 이제 이번에 연준이 차례.
나 연어 스테이크도 맛있어.
어.
나 연어 스테이크 얼마나 좋아하는데.
어. 헉, 어때? <laughs>
자, 지금, 야, 오십 분이야. 반, 반, 지- 반 지났어, 반. <laughs> 열심히 먹어.
헐. 진짜 빨리 지나네.
주문했어? 어. 사십육 번이라고 했어? 나 이거 주문했어.
음.
육천. 칼로 잘 지지를 하고.
이거 레몬 뿌려 먹는 거 아니야?
마, 아, 배불러?
근데 랍스터가 조금 더 따뜻했으면 좋겠는데.
한 접시 더 먹을 수 있는데? 한 접시 더 먹을 수 있어? 너 배부른 사람.
나 약간, 아니야, 나 한 삼분의 이 정도 쳤어.
조금 배불러? 어.
삼분의 이?
응.
엄마는 배불러?
배불러. 나 맥주 원래 마시잖아. 벌써 배불러.
음, 정신, 정신 좀 차려. <laughs> 정신줄 놓으면 안 돼. <laughs> 우리 백 불로 내고 먹는 거야. 여덟 시 십이 분.
아, 엄마 때문에 망했다.
사 차전.
왜? 그것도 지리는데?
아, 연주가 연어 스테이크 좋아하는구나.
몰랐어?
아빠가 너 좋아하는 거 다 하냐? <laughs> 또. 어? 뭐가 웃겨서?
아,
다녀야지.
어. 국립 못해.
왜 누나 인서울 대학 못 갈까봐?
쟤는 그런 거, 쟤는 그런 것도 생각 못해.
사십육 번이요.
Quite lovely. You start me up like no one has ever could. You fuel my fire, fire, fire.
연준이 잘 먹었어?
생각보다 십만 원까지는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
You fuel my fire.
아, 올 건데? 서울에 올 건데?
You fuel my fire.
어.
Let's keep this fire alive.
어, 연주도 친구들이랑 와.
Let's keep this fire alive. You start me up like no one has ever could. You fuel my fire.
얘들아, 각자 오늘 먹은 음식의 가격을 자기가 매-, 어, 책정해봐. 얼마 정도의 음식이었어?
팔만 원?
팔만 원이면 되겠어? 연준이는?
아?
어, 육만 원 싸네.
육만 원.
아니, 랍스터는.
랍스타가 살이 너무 없어.
아니, 랍스터가 제일 맛있어.
질겨. 음.
질기고, 어,
아, 그래도 난 만족해.
나도. 아빠는 적정 가격 십만 원.
만족도.
백 불은 아니고 십만 원.
어, 그래, 십만 원이다.
음.
그렇게 마무리합시다.